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이네요. 세 군데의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면서 현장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망대를 세우는 것이 가장 근본 기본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복음을 잃어버리고 전도와 선교를 상실하고 나니까 하나님은 절대 계획이고 자기 계획을 갖다가 수정하거나 포기하는 이런 일이 없죠. 당시에도 바벨론, 정말 거기를 중심으로 전 세계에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그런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기에게 묶이고 갇혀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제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보내고 속국이 되게 만들어서 그래서 거기에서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그 메시지가, 그게 이사야서 6장 10절 말씀을 하나, 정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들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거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예루살렘이여, 거기에 내가 파수꾼을 세워놓고 종일종일 기도하겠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는 걸 말해놓고 난 다음에 돌아올 때 제2의 출애굽하는 것처럼 출바벨론에 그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세워놓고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세상 구원하는 사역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그래서 정말 세 군데 가정에, 그리고 우리가 늘 일하고 있는 직장의 현장에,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이 살아야 될 미래를 놓고 정말 가정에 하나님과 하늘나라와 소통하는 망대를 세우고, 또 직장에도 그런 망대를 세워야 되고, 그래놓고 문을 활짝 열어야 돼요. 지금도 계속 나오지만은 시더스 사태, 시스템 코리아, 근원은 시스템 코리아예요. 거기에 준조합원으로 들어갔다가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시더스 그룹까지 만들어서 17개의 16개 계열사, 17개의 참 지역본부를 세우기 위해서 준비하다가 다 문을 닫고 주저앉았잖아요. 제가 이거 얘기하는 거는 분명히 하나님은 제가 그런 말씀을 줬어요. 이상은 회장이 선교 마인드를 세우고 선교 전략과 선교 메시지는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안에 23만 명 중에서 70%가 크리스찬이고 그 중에 약 4만 명이 목사, 사모, 선교사, 장로, 전도사, 권사 이런 아주 교회의 직분자들이 한 약 4만 명 정도가 됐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들 중에서 이상은 회장한테 회장님, 회장님 그를 신격화하더라 우상화 만들었을 뿐이지 정말로 다 300명이 아니라 이건 교회 차원이라든가 아니면은 회사 차원에서 300명이 맞습니다. 그러나 교단 차원이라든가 그룹 차원에서는 3,000명은 파송해야 됩니다. 나라 차원에서는 3만 명을 파송을 해야지만이 될 겁니다. 20개 나라가 아니라 200개 나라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참 세계를 선교하고 세계의 언어와 소통이 되는 237개 나라, 거기를 살려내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지고 그걸 해야 되는데 이런 메시지를 다른 사람이 안 하면 제가 했어야 되는데 내가 이 말 한 내가 듣겠어. 그래서 저 나름대로다가 한 분야를 맡아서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에 공부를 같이 주고 이걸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했다가 오늘 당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서부터도 시더스가 그룹이 다 회생을 하고 시더스 그룹은 회생이요. 시스템 코리아는 부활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메시지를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걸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나와야 돼요. 파수꾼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파수꾼이 정시로 기도를 해야 돼요. 아침에, 낮에, 저녁에 세 번 정도 정시로 기도할 때 뭘 해야 되느냐? 첫째, 나를 찾는 거야. 나의 정체성. 내가 누구이며 내가 이 땅에 살아야 될 이유가 뭐지? 이걸 찾는 게 시간 정해놓고 정시로 기도하는 첫 번째 주제가 내가 누구이며 내가 왜 살아야 되나 이걸 찾는 거예요. 두 번째 찾을 게 있어요. 두 번째 찾는 것이 뭐냐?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거예요. 그럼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게 뭐냐? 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져 가야 되기 때문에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걸 미션을 찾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뜻과 계획을 딱 찾고 나버리면 이제 그때부터 나오는 게 뭐냐? 아, 그걸 이루기에 필요한 각자의 주어진 달란트가 있어요. 그걸 달란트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찾는 정시기도가 통해서, 정시기도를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찾고 하늘의 미션을 찾고 세 번째 그걸 이룰 수 있는 달란트를 찾는 거예요. 그래 놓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팀워크를 갖추기 시작하는 게, 그럴 때 파수꾼들이 하나씩 하나씩 세워지죠. 그 파수꾼을 세워주고 그 사람들을 총괄해서 가정의 파수꾼, 현장의 파수꾼, 그리고 미래의 후대를 준비하는 파수꾼들을 준비시켜 놓고 그들을 컨트롤해 나갈 때 파수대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울리겠죠. 이와 같이 하나씩 하나씩 구체화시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시스템 코리아는 파산돼서 파산관진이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회생이 늦어지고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 알아요. 우리가 이렇게 정말로 파수꾼들을 세우고 파수대장을 세우고 그 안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로 기도할 때, 그럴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나의 정체성을 찾고 하늘의 미션을 찾고 그리고 달란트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세워나가는 것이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어제 오래간만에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서 보혈 찬양하는 걸 쭉 다 지켜봤어요. 지켜보면서 거기서도 대한민국을 놓고 기도하는 걸 봐요. 그리고 세계를 놓고 기도하는 걸 봐요. 이게 뭐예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이걸 전체를 아는 감각이 있는 이성희 변호사. 그 이성희 변호사가 아리랑 기도원 이래놓고 거기서 기도하는 걸 보세요. 뭐라고 기도하는가? 정말 내가 신정부를 놓고 이재명 정부를 놓고 보혈을 바르고 기도하고 청와대를 놓고 보혈을 바르고 기도하고 전 세계를 놓고 보혈을 바르고 기도하는 거. 이게 그 기도의 파수꾼이에요. 기도 파수의 대장의 역할을 이성희 변호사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에 능통하고 세상 나라가 사단 나라에 잡혀 있으니까 세상 나라는 한마디로 해서 인간관계법이요. 그래서 각자 자기 정체성을 자기에게 맞는 활동하게 만든 게 세상의 법이에요. 그러나 이걸 다 무너뜨려 갖고 인간을 괴로움 속에서 죽음으로 끌고 가는 그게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그게 바로 사단 나라의 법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모르고 과거에는 제가 사주를 풀고 작명을 하고 그리고 일진을 짚어주고 매일같이 그 운수를 점쳐주고 그게 전부 우상숭배하고 네피림 귀신 문화 속에 사람들 싹 사로잡히게 만드는 사단 나라의 종으로 되던 사람이 접니다. 그래서 연월 일시 이걸 놓고 매일같이 천간에서 네 글자, 12지지에서 네 글자, 여덟 글자를 가지고 일주를 풀고 주간을 풀고 이랬던 거예요.
그렇게 하는 가운데 오늘까지 왔어요. 이런 걸 잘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는 하는데 여기에 진짜 파수꾼과 파수꾼의 대장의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걸 어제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각자가 힘이 있어야 돼요. 내가 힘을 얻는데 그걸 정식이도록 하는 거예요. 내가 건강하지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건강하려고 하다 보니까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이 뭔가 이거부터 공부해야 돼요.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 공부를 하려면 그 부분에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 같은 이 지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걸 실제 실천하려면 내가 힘이 있어야 되잖아. 그 내가 힘을 기르는 걸 보고 주 안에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거. 그거의 응답으로 건강 모델을 딱 쓰게 돼 있어요. 그때부터 건강 전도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영적인 힘과 세상을 다스리는 정신, 지력이 있어야지. 영역과 지력이 있어야 돼. 따라오는 게 뭐예요? 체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체력이 강건함을 얻게 되지. 영역, 지력, 체력이 되죠. 그걸 통해 갖고 경제를 다 다스리는데 돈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이 경제예요. 그래서 돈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럴 때 이게 만들어질 때 가난의 저주가 떠나가고 질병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이 강건하게 할 때 첫 번째가 뭐냐? 안 먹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영혼의 양식은 말씀이요. 정신의 양식은 기도예요. 육신의 양식은 먹는 음식이요. 그 먹는 음식도 첫 번째 산소요. 두 번째가 물이요. 세 번째가 음식 영양이요. 이 세 가지를 딱 만들어가는 게 그게 바로 맑은 피를 생산하고 세포를 배양하는 데 공급하는 주식에서 밸런스를 딱 잡아버려야 돼요. 영양의 밸런스 잡는 게 통곡식이요. 통곡식의 주식이 현미요. 이걸 발화시키다 먹어야지 끝내주는데 발화시키지 않고 먹을 때 뭐 50번을 씹어라, 30번을 씹어라, 100번을 씹어라. 발화시켜서 밥을 짓는 거 안 그래요. 발화 현미로만 딱 바꿔서 밥을 먹는데도 근원적으로 면역체계가 갖춰지기 시작해. 피가 살아나. 세포가 배양돼. 그런 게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주식만 바꿔서 먹는데도 삶 속에 요것만 딱 바꿔놓는데 엄청나게 달라져요. 그럼 제가 앞으로 참건강 전도운동 할 때 나를 살릴 때는 주 안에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한 증거로 건강의 모델, 이걸 다스려 정복하는 성공자의 모델, 그래서 이거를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도록 근원적인 힘을 공급받는 하늘이 나의 배경이 되어 있고 보좌에 계신 주 예수께서 나를 대변해 주고 있고, 그리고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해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게 다 들어가는 게, 돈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명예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학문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인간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이런 배경이 딱 갖춰졌을 때 행복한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전도, 성공전도, 행복전도 요 세 가지를 정리해서 요걸 전달하는 걸 보고 참 전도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걸 전달할 때 누가 전달하느냐에 따라 달라. 자꾸 세상적인 말, 인간적인 말, 육신적인 말을 전달해버리면 자기도 모르게 실이 육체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창세기 6장 사건이에요. 네피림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에요. 전부 생기를 불어넣는 일을 하는 거야. 그게 바로 뭐야? 직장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직장도 건강한 직장, 생산적인 근무 환경을 조성해 놓을 때 직장에 무병장수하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하늘의 배경으로 보좌의 축복에 그 직장에 임하도록. 그래서 무병장수의 길을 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도 수명을 연장시키려고 그러면 직장이 건강한 직장, 생산적인 근무 환경이 딱 만들어져야 돼요. 그때부터 직장에 사는, 그게 직장 살리는 망대가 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참건강 전동운동의 골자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늘 이거 지하철 타고 가면서 듣는다 그러면 박기순 여사님 010-2303-5982 전화 한번 주세요. 힘들어하는 거 다 길을 주고 답을 주고 다 의식주 문제 해결하는 것까지 깔끔하게 제가 정리해서 해드릴 테니까. 그리고 오늘 이 아침에 방송을 한 거는 정말 시스템 코리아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제사장내로 세워가는데 법률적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선택받은 이성희 변호사, 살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살리도록 다 이성희 변호사와 살리도록 신탁자산 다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지키는 파수꾼을 담당하는 정길영 대표 하고 있어요. 저는 힘 있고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은 앞서서 다 지키는 걸 해요. 지금 차비도 없지. 몸이 건강하지 않게 몸도 병들었지. 얼마나 낙심돼요. 거기 또 먹고 살려고 하는 게 매여 있지. 이런 분들을 한 명 한 명, 가장 낮고 힘드는 사람들 한 명 한 명 세워주기 위해서 제가 새롭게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원적으로 힘을 얻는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식생활의 근연의 기초를 얻는 발아현미를 가지고 준조합원들에게 전부 유통하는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 그것만 하는데도 가난도 떠나가 질병도 해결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기초를 딱 놓는 그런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같이 뜻을 모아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정말로 가정과 직장과 하고 있는 업이죠. 거기에 후대를 준비하는 여기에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고 또 현장에 파수망대를 세우는 그런 지혜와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월요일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전도, 성공전도, 행복전도, 행복한 인생을 펼쳐가게 될 겁니다. 그것이 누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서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